Love is an open door. 로드릭의 높은 벽. 와, 근데 진짜 이쁘다. 그니까요. 성이 너무 이쁜데? 진짜 내가 판타지 세계 가면 저럴 것 같아. 근데 판타지 세계에서는 어떻게 이런 성을 지었을까? 나는 이런 노동을 하신 분들이 더 제일 대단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. 이런 노동을 하신 분이 제일 세지 않을까? 괴로워하고 있는데? 어? 괴로워하고 있는 게 아니야? 그럼 죽, 죽으세요. 어머머머머머머머머. <laughs> 천사님, 사무라이 창법이 여기서 나오는데. 아이. 야, 내가 채팅을 읽고 있잖니. 뭐야, 너. 어, 뭐야? 어? 어, 어, 저, 저기요! 어, 올라오시면 어떡해요? 엄마! 저기요! 님 때문에 떨어졌잖아요. <laughs>
We're not fit to lick their boots.
음. 뭐야, 마음이 꺾였대. 왜?
Don't you think?
뭐야? 왜 내 마음을 꺾으세요? 뭐야? <laughs> 내 마음 돌려줘. 두 개만 샀는데, 어, 박스를 쟁여놔야겠어요.
삼, 이, 일.
엄마! 안녕. 내려가세요. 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내려가세요. 엄마! <laughs> 아니, 내가 내려갈지는 몰랐는데? <laughs> 개 졸렬하게 플레이해주지. 엄마! <laughs> 아, 너무 졸렬했다. 완전, 아, 아니요, 저 완전 멋있었어요. 하하하. 에, 다시 왔다. 아, 진짜 여기 저장이 안 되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. 머리 깨졌어. 저 지금 괴물의 엉덩이만 노리고 있거든요. 이래 되는 거 맞아?
엄마! 저, 저 약간 근데 엉덩이가 <laughs> 너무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아니, 뭐, 아니 좀 추, 추해요. <laughs> 약간 다크 엉덩이 소울 아닌가 이 정도면?